오늘은 회사 동료들과 어떤 대화를 할까요? 대화에 요긴한 뉴스를 전달하는 오월 십삼일 뉴스피드입니다. 오늘은 남쪽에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초여름처럼 올라가겠습니다. 낮 기온이 이십오 도를 웃도는 지역이 많겠는데요. 퇴근길 옷차림도 유의하시면서 출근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강원 영동에는 강풍주의보가, 영남 동해안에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내일 오전까지 강풍이 예상되므로 화재의 위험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주부터 시작되는 비는 전국으로 확대되어 토요일, 토요일 아침까지는 전국에 비가 예상됩니다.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자가 서울 칠십 명을 포함해 백이십 명으로 늘었습니다. 그런데 이태원 클럽을 다녀온 확진자가 방역당국에 거짓 진술을 했다가 지피에스 추-, 추적 조사로 발각됐는데요. 이 사람의 직업은 학원 강사로 해당 학원 수강생들과 동료 강사, 과외 학생 등을 접촉해 바이러스를 전파했고 이를 인지하지 못한 감염자들은 지역사회를 활보해 방역당국과 인천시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현재 인천시와 방역당국은 학원 등 교육시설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벌일 계획입니다. 한편 홍대 주점을 다녀온 김, 경기 김포시와 고양시 확진자들이 발견됐고 수원시 장안구 볼링장에서도 유사한 사례가 이어져 유흥업소발 이 차 대유행이 아닌지 걱정이 늘어만 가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심도 깊게 생각해 봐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학생들 등교 개학 문제입니다. 서울의 한 예술고 학생이 오월 연휴 기간에 이태원 클럽을 방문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 학생은 자진신고의 음성 판정을 받고 자가격리 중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 학생이 클럽 방문 후 학교 실기 수업을 두 차례나 받았다는 것입니다. 현재 해당 학교 학생들은 학원 등 타 교육시설 이용을 금지하고 방역당국은 대책 마련에 고심 중입니다. 또한 교육의 또 다른 주체, 교직원 문제도 있습니다. 일 일 교육청에 이태원을 방문했다고 자진신고, 자진신고한 사람들은 원어민 강사들을 포함해 총 백오십팔 명이라고 합니다. 사실상 전수조사가 불가능한 상황에서 학생들은 언제쯤 등교할 수 있을까요?
고삼 수험생들의 피해는 어떻게 보상해야 할지, 등교 후 이런 사태가 재발하면 학교는 또 문을 닫아야 하는지 심각하게 우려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 일각에서는 유럽과 미국 등 해외 대다수 국가들이 시행하고 있는 구월 학기제로 개편하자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도 우리와 같은 삼월 학기제인데요. 지금은 구월 학기제로 개편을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항상 급격한 전환은 엄청난 사회적 비용을 초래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고민해 봐야 하겠습니다. 서울시가 혼잡 시간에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고객의 탑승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신도림, 신도림역과 강남역 등에는 역무원들이 개찰구를 지키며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승객들에게 마스크 구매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마스크는 이제 일상이 돼버렸죠. 시행 첫날 일부는 불편함을 호소했지만 대다수의 승객들은 이러한 조치에 안도감을 느낀다고 하네요. 한편 지하철 혼잡도는 서울교통공사 누리집과 지하철 앱을 통해 알아볼 수 있고, 만약 혼잡도가 백칠십 이상이면 무정차 통과한다고 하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마스크가 일상이 된 지 벌써 삼 개월이 넘었습니다. 물론 미세먼지 영향으로 다른 나라들보다 마스크에 친숙한 우리 국민들이지만 소모품인 마스크를 지속적으로 구매해야 한다는 것은 큰 부담이 됩니다. 현재 천오백 원인 공적 마스크는 사 인 가족 기준으로 보면 가구당 월 칠만 이천 원을 소비하게 되는데요. 이런 부담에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공적 마스크 가격을 낮춰달라는 청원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경제적 관점으로 보면 더 이상 마스크를 위한 긴 줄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고 일일 공급량 또한 증가했습니다. 또한 일부 시민들은 높아진 기온 탓에 덴탈 마스크를 구입하기도 하는 등 공적 마스크 가격 인하 요인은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실제로 일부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한시적이지만 이벤트로 천 원 마스크를 판매하는 중이고 구백구십 원 마스크도 등장했다고 합니다. 정부의 조속한 조치를 바랍니다.
다음은 코로나발 경제 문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짧은 시간에 인간들의 생활에 엄청난 파급 효과를 불러일으켰죠. 직장은 폐쇄되고 소매점들은 고객들의 발길이 뚝 끊겼으며 여행은 넘볼 수 없는 용기 있는 일이 돼버렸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일자리가 줄며 심지어 코로나 사망자가 제일 많은 미국에서는 코로나로 죽던지 굶어 죽던지 죽는 건 매한가지라는 암울한 푸념이 나오기까지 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은 산업 구조에 영향을 끼쳐 대인 접촉을 기피하는 고객들에게 언택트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의 증가로 이어졌는데요. 이는 당연히 고용 감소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정부는 아이티 간접자본 설립에 필요한 한국형 뉴딜 정책과 환경 친화적 산업 육성에 주력하는 그린 뉴딜 정책을 논의 중입니다. 취임 첫날 일자리 대통령이 되고 싶다고 했던 문 대통령이기에 일자리 상황을 심각하게 인지하고 안건을 직접 챙기는 중이며 국토부, 환경부, 산업자원통상부, 중소기업 벤처, 중소기업 벤처지원부 등이 이에 적극 협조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코로나로 인한 경제 상황이 위중한 가운데 삼성, 삼성 이재용 부회장과 현대기아차 정의선 수석 부회장의 회동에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두 살 터울의 두 사람은 사적으로는 자주 만나는 사이지만 사업장에서 만난 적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네요. 정의선 수석 부회장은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 공장을 찾아 향후 미래 먹거리 사업 중 하나로 손꼽히는 전기차 배터리 사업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사업은 현재 엘지화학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선두주자로 소송전을, 소송전을 벌이는 등 각광받는 사업 중 하나인데요. 삼성은 현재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효율성이 더 큰 전고체 배터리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도요타와 르노자동차 얼라이언스 등의 전기차 사업 주도권을 내준 현대기아차도 이천이십오 년 보다 향상된, 향상된 주행거리와 짧은 배터리 충전 시간 등을 갖춘 전기차 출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기술상의 과제들을 남겨두고 있지만 과거 인재 유출 등의 문제로 불편함을 겪었던 재계 일 위, 이 위 기업들의 협업이 과연 이루어질지 많은 이목이 끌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는 문재인 대통령의 한국형 뉴딜 정책 중 미래차 사업을 육성하겠다고 밝힌 지 이틀 만에 이루어진 만남이라 더욱 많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뉴스들이 여러분의 따분한 일상을 바꾸는 요긴한 주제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지금까지 이미 출근해서 커피 마시고 있는 직장인 S&G Trust였습니다.